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오늘은 김지하의 오적 골라봤습니다. 동광출판사에서 나왔고요. 지은이 김지하는 1941년에 태어나서 2022년 5월 8일에 돌아갔고, 토지의 작가 박경리의 사위로도 잘 알려져 있죠. 오적, 을사오적의 오적하고 똑같은 글자가 되겠는데요. 5명의 도둑놈이라는 뜻이겠죠. 판화가 있고요. 오적. 좀 오래된 거라서요. 1970년에 사상계에 발표되었었던 작품이죠. 오적, 시를 쓰되 좀스럽게 쓰지 말고 똑 이렇게 쓰랴다. 내 어쩌다 붓끝이 험한 죄로 칠전에 끌려가 볼기를 맞은 지도 하도 오래라 삭신이 근질근질, 방정맞은 조동아리 손목땡이 오물오물 스물스물 뭐든 자꾸 쓰고 싶어 견딜 수가 없으니 에라 모르겄다. 볼기가 확확 불이 나게 맞을 때는 맞더라도 내 별별 이상한 도둑 이야기를 하나 쓰겄다. 옛날도 먼 옛날 상달 초하룻날 백두산 아래 날아선 뒷날 배꼽으로 보고 똥구멍으로 듣던 중에 으뜸 아 동방이 바야흐로 단군이래 으뜸 으뜸가는 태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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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대라. 그 무슨 가난이 있겠느냐 도둑이 있겠느냐. 포식한 농민은 배 터져 죽는 게 일수요. 비단옷 신물나서 사시장철 벗고 사니 고재봉 제 비록 도둑이라곤 하나 공자님 당년에도 도척이 났고 부정부패 가렴주구 처처에 그득하나 요순 시절에도 사흉은 있었으니 아마도 현군 양상인들 세 살 버릇 도벽이야.
여든까지 차마 어찌할 수 있겠느냐. 서울이라 장안 한복판에 다섯 도둑이 모여 살았겄다. 남녘은 똥덩어리 둥둥, 구정물 한강가에 동빙고독 고동 우뚝, 북녘은 털빠진 닭똥구멍 민둥, 벗은산 만장 아래 성북동 수유동 뾰족, 남북간에 오종종종 판잣집 다닥다닥. 개딱지 다닥 코딱지 다닥 그 위에 불쑥, 장충동 약수동 솟을대문 제멋대로 와장창, 저 솟고 싶은 대로 솟구쳐 올라 삐까 번쩍, 으리으리 꽃 궁궐에 밤낮으로 풍악이 질펀 떡치는 소리 쿵떡. 얘가 바로 재벌, 국회의원, 고급 공무원, 장성인데요. 여기 빠졌네요. 장차관이라 이름하는 간땡이 부어 남산만 하고 목 질기기 동탁 백곡 같은 천하 흉폭 오적의 소굴이렸다. 사람마다 백속이 오장육보로 되었으되 이놈들의 배 안에는 큰 황소불알 만한 도둑보가 겹붙어 오장 칠보. 본시 한 왕초에게 도둑질을 배웠으나 재조는 각각이라 밤낮 없이 도둑질만 일삼으니 그 재조 또한 신기에 이르렀겄다. 하루는 다섯 놈이 모여 10년 전 이맘때 우리 서로 피로써 맹세코 도둑질을 개업한 뒤 날이 날로 느느니 기술이요 쌓이느니 황금이라. 황금 10만 근을 걸어놓고 그간의 일취월장 묘기를 어디 한번 서로 겨룸이 어떠한가. 이렇게 뜻을 모아 도자 한자 크게 써 걸어놓고 도둑 시합을 벌이는데 때는 양춘 가절이라 날씨는 화창, 바람은 건듯, 구름은 둥실, 저마다 골프채 하나씩 비껴들고 꼬나잡고 행여 질세라 다투어 내달아 신비에 내달아 비전의 신기를 자랑해 쌓는다. 첫째 도둑 나온다.
재벌이란 놈 나온다. 돈으로 옷에 입고 돈으로 모자에 쓰고 돈으로 구두에 신고 돈으로 장갑에 끼고 금시계 금반지 금팔찌 금단추 금넥타이핀 금카우스 보턴 금바클 금바클 금니빨 금손톱 금발톱 금자크 금시계줄 디룩디룩 방댕이 불룩불룩 아랫배 방귀를 뿅뿅 뀌며 아그작 아그작 나온다. 저놈 제조봐라. 저 재벌놈 제조봐라. 장관은 노랗게 굽고 차관은 벌겋게 삶아 초치고 간장치고 겨자치고 고추장치고 미원까지 톡톡 쳐서 실고추 파마늘 곁들여 날름. 세금 받은 은행돈 외국서 빚낸 돈 웬가 특혜 좋은 이권은 모조리 꿀꺽 이쁜 년 꿰어서 첩삼아 밤낮으로 직신 작신 새끼까기 여념 없다. 수두룩 까냉 딸년들 모조리 칼진 놈께 씨앗으로 밤참에 진상하여 귀띔에 정보 얻고 수의계약 낙찰시켜 헐값에 땅 샀다가 길 뚫리면 한몫 잡고 천원공사 5원에 쓱싹. 노동자 임금은 언제나 외상 외상. 둘러치는 제조는 손오공 할애비요 구워삼는 제조는 떼놈 술수 뺨치겄다. 또 한 놈 나온다. 국회의원 나온다. 곱사 같은 굽은 머리 조조같이 가는 실눈 가래 끓는 목소리로 웅숭거리며 나온다. 털투성이 몽둥이에 혁명 공약 휘휘 감고 혁명 공약 모자 쓰고 혁명 공약 배지 차고 가래를 퇴퇴 골프채 번쩍 깃발같이 높이 들고 대갈일성 쪽재진 배암 쇳바닥에 구호가 와그르르. 혁명이다. 구악은 신악으로 개조다. 부정축제는 축제 부정으로 근대화다. 부정선거는 선거 부정으로 중농이다. 빈농은 이농으로. 건설이다. 모든 집은 와우식으로 사회 정화다. 정인숙을 정인숙을 철두철미 본받아라. 걸기하랏 걸기하랏. 한국은행권아 막걸리야 주먹들아. 빈 대표야 곰보표야 째보표야 올빼미야 쪽제비야 사쿠라야 유령들아. 표도둑질 성전애로 총궐기하라. 손자에도 병불 압사. 치자즉 도자요 공약즉 공약이니 우매국민 그리 알고 저리멀찍 비켜서랏. 냄새난다 퇴. 골프 좀 쳐야겠다. 쳐야겠다. 재벌 국회의원 여기 두 개까지 일단 읽어드렸습니다. 로사였습니다.